음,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여당 총선을 지휘해야 되는 사람이면은 미칠 거예요, 아마 보면은.
음.
가장 기본적인 선거 전략들이 봉쇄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론조사에서 어쨌든 간에 여당 지원을 위해서 그 국정 지원을 위해서 여당을 지지해달라라는 부분들이 계속 십 퍼센트 이상 낮은 이유가 거기 나오는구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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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게 어쨌든 간에 이제 여야 모두가 총선을 앞두고는 그 플러스 정치를 해야 되니까 이 김기현 대표가 박근혜 대통령 예방한 거를 놔놓고서도 보수 연합을 깨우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 나오고, 보수 연합을 깨하려면은 이준석 대표하고 그 유승민 그 대표를 안아야 된다 이런 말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뭐 선거 승리가 그만큼 절박하면 그럴 수도 있지 않겠냐, 지난 대선 때처럼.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안 될 겁니다. 그게 왜냐면은 그, 그러니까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어, 어.
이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의 더 탐사에서 나왔던 녹취록이 터져가지고 뭐 삼 개월 만에 당대표 내쫓겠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까지 하더라도 제 주변에 있는 이제 우리 당의 오랜 지지자나 아니면 원로들 이런 분이 저한테 계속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아, 이 대표 그거 뭐, 어?
네. 음.
대선 때 그 대선 후보랑 어떻게 그렇게 틀어져가지고 그렇게 이런 상황까지 왔냐. 지금이라도 대통령한테 가가지고 잘해보자 하고 이렇게 얘기하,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음.
전 그때마다 얘기했어요. 그것 때문에 아닙니다.
음.
어, 진짜 처음부터 장난 아니게 저한테 태클 했습니다. 근데 안 믿었어요, 지금까지.
네. 네.
예. 안 믿었어요. 근데 이번에 녹취록 듣고는 안 믿을 수가 없지, 육성인데요.
음.
이게 되게 큰 차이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은 제가 제 지지층에게도 예를 들어 우리가 보수 대연합이라는 그런 거 아닙니까?
음. 음.
지금에 있는 뭐 굉장히 강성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 얼마 안 남은 사람들과 그 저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결합되려 그러면은 저를 지지하는 지지층도 납득할 만한 상황이 돼야 돼요. 그럼 지금 예를 들어 제가 아무 중간 맥락 없이 그러면은 뭐 보수 대연합 같은 그런 약간 허구적 가치를 위해 가지고 뭐 손을 잡는다? 이거는 손을 내밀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요. 그렇게 해봤자 저를 지지하는 지지층이 안 들어옵니다.
음.
역시나 이준석도 그런 사람이었구나 하고 그냥 떨어져 나가는 것밖에 없어요. 저도 정치적으로 죽고요.
음.
그게 지금 그런 거 아닙니까? 나경원 대표가 나경원 팬클럽이란 게 없다는 게 그런 거거든요.
음.
나경원 대표 이번에 뭐 어디 대학 가서 강연했는데 한 사십 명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나경원 대표는요, 항상 보수층에 지지하면은 뭐 이번에도 보면 뭐 가장 연대해야 될 후보는 이렇게 연대해야 될 지도자를 했더니 삼십 퍼센트 넘게 나왔다 그러잖아요.
예.
그거는요, 어떨 때는 나경원 지지층이 됐다가 어떨 때는 한동훈 지지층이 됐다가 어떨 때는 윤석열 지지층이 됐다가 요 딱 그 보수 코어예요.
음.
예, 지금 현재 대통령 지지율 이십칠 퍼센트 팔 퍼센트 나오는 그 지지율만큼이 지금 시점에서 그 명단에서 보니까 그래 그래도 나경원이 제일 낫다 이거인 거지. 나경원과 함께 정치 역경을 뚫어나가겠어 이런 지지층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그 의미는 뭐냐면은 나경원 대표는 그렇게 끌어당기는 게 큰 의미가 없다는 얘기고, 나머지 그럼 약간 의미 있는 지지층 끌어들이려면은 설명을 해야죠.
음, 음,
대통령이 우선 왜 그럼 당에 들어오기 전에 삼 개월 내로 당대표 내쫓겠다 했는지부터 누군가를 납득시켜야죠. 네. 아니면 납득 못 시키면 아 그냥 그때 생각이 잘못됐다, 미안하다 이러고 넘어가든지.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지금.
음,
그래서 저는 기대도 안 합니다 그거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거예요. 그러면 지지층 확장에 있어가지고 두 가지, 두 가지 시나리오가 보통 존재하죠. 첫째는 그렇게 해가지고 누군가가 솔직하게 이제 그때는 좀 잘못됐던 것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푸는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오히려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더 확률이 높아 보이는 게 뭐냐면은 당 내에서 윤석열 대통령 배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에서.
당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이제 의중도 고려하지 않고, 저는 이번에 강서구 보궐선거 결과에 따라 가지고 김기현 대표가 독단적 행동을 할 가능성을 저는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왜냐하면 선거 결과가 안 좋으면요, 분명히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아 내가 국정운영 기조를 바꾸겠다가 아니라
희생양을 삼으려 하겠죠.
백 퍼센트죠. 근데 그거를 모르면 김기현 대표도 바보고, 그러니까 저는 김기현 대표가 아마 뭔가 독자적 행동에 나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냥 놔두지 않겠죠. 독자적 행보를 나설 때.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게 그러니까
음, 음,
희한한 겁니다. 제가 그때 그래서 제가 반농담으로 항상 얘기하는 게, 어? 한 육 개월 전만, 아니 한 칠 개월 전만 하더라도 용산에 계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자신 있어서요. 보면은 뭐냐면 저한테 뭐 들리는 얘기도 보면은 아 이렇게 가다가 뭐 김기현 지도부 좀 약한데 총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은 딱 거기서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괜찮아, 희룡이 젊잖아. 네.
음,
나이 육십 넘었는데 뭐가 젊어요. 근데 그 자기들이 옛날에 삼십 대 국회의원 원희룡 대우하고 이렇게 하는 모습 자기들 중에서는 젊죠.
음, 어, 어, 음,
희룡이 젊잖아. 그렇게 자꾸 역할 주려고 하니까 희룡, 원희룡 장관 자기가 진짜 젊은 줄 알고 저런 거 하잖아요 지금.
음,
예? 가가지고 뭐 핏대 딱 올리면서 막 이런 거 하잖아요 이제.
음, 음,
한동훈 장관 정도면 젊어 보일지 모르겠어요. 근데 원희룡 장관 자기 젊은 줄 알아요 지금 계속 그렇게 하니까.
음, 음.
희룡이 젊잖아라는 얘기 자꾸 하니까.
어, 나도 젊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게 남원정이 이십 년 동안 정치하면서 물론 남경필 뭐 지사, 뭐 원지사, 뭐 그다음에 뭐 정장관 전부 다 나이는 조금씩 다르지만은
예, 어, 음, 음, 음,
상대적인 거거든요. 그 당시 한나라당에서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젊고 개혁적이다라는 것 때문에 남원정이라는 게 소신파의 대명사처럼 돼버렸던 건데, 저는 뭐 정병국 장관하고 남지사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원지사는 그거에서 굉장히 다 바뀌었어요 지금.
예.
예. 그리고 그걸 대중이 알아요 지금. 원지사가 지금 대중적으로 소신파로 분류될 수 있는 인물이 아니거든요 이제.
음.
근데 그거를 모르는 거죠. 예.
예. 대중들은 아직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잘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잘 아는데 어쨌든 예, 그거는 이, 음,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김 대표님이야 정치를 오래 보셨으니까 희룡이 젊잖아라는 게 희룡이 젊었던 시절이라도 기억하고 계신 거잖아요.
예,
근데 지금 이십 대 우리가 지난 대선 때 주지층 삼았던 사람은요, 그 소위 말하는 희룡이라는 사람이 한 오십오 세쯤 이상 때부터 본 사람들이에요.
음, 음, 음.
예, 예.
이게 제주지사 할 때부터 봤구나.
예, 젊었던 적이 없어요, 이 사람들한테는 희룡이는.
예, 음.
예. 그러니까 이, 이, 이게 이제 굉장히 그런 거죠. 예.
근데 전부 다 이제 이게 한편으로 궁금해하고 또 하나는 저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우리 이준석 대표가 어쨌든 한국 정치의 변화, 어째 말하면 좀 이렇게 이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제대로 나아가기 위해서도 정치가 바로 서야 된다면은 거기서 역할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과연 그게 현재 국힘의 변화를 기대하면서 기다리는 역할일까, 아니면은 이 정말 새로운 정치를 추동해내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유승민 대표는 네. 새로운 보수 정당을 실패했다.
예.
그래서 저는 그 책임에 자유롭지 못하다고 봐요, 본인은. 그래서 이 유승민 대표의 할 일은 새로운 정치를 위해 자기 밀알론, 밀알의 역할을 해야 된다.
예, 예.
그러면서 이 이준석 대표는 이 우리나라 정치에서 최근에 뭐 새로운 정치를 추동하는 부분들이 거의 그 힘이 사라지고 있어요.
네. 네, 예, 예.
이게 그 원동력이 사라지고 있는데 거기서 지금 국민들 기대는 어쨌든 간에 새롭게 그거를 이 그래야 다이내믹한 코리아가 되는 거죠, 이게.
예.
그래서 그거를 기대하고 있는데 본인은 계속 다른 이야기만 하고 있다.
예, 예.
이렇게 느끼거든요, 이게.
<laughs> 예. 연예인 중에 보면요, 그 평소에는 먹을 거 다 먹고 이렇게 살다가 입금되면은 체중 관리하고 그때부터 작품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아, 예.
예, 그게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뭐냐면은 장이 섰을 때 장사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지, 장이 서지 않았는데 들썩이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 피곤하게 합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저는 금태섭 의원 같은 경우에도 저는 참 안타까운 게 장이 안 섰는데 혼자 지금 물건 팔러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저거는 되게 안타까운 행동이고, 저는 장이 선다고 하는 거는 이런 겁니다. 안철수가 국민의당이라는 시도를 예전에 했을 때 제가 그때 안철수라는 사람이랑 노원병에서 지역구로 붙고 있었기 때문에 잘 아는데 일월 이십이일인가 창당을 했어요.
예. 음, 음, 음,
네. 근데 그거는 이제 그때 복귀해 보면은 안철수는 그걸 알았던 거죠. 그러니까 장이 서는 시기가 언젠가에 대해 가지고 뭐 고민을 한 건지 아니면 우연히 맞아떨어진 건지 모르지만은 그 당시에 민주당 내에서도 공천 갈등이 있었고, 그러니까 뭐 김종인 위원장이 뭐 정청래 의원 자르고 이렇게 한다, 이해찬 자르고 한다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갈등이 있었고, 새누리당은 기고만장한 상태였고, 예, 안철수가 뛰쳐나가면은 삼 파전 돼가지고 새누리당이 뭐 백팔십 석 한다 이러고 있을 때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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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시기를 파고들어가지고 단기전에서 승부를 낼 수 있는 타이밍이 다시 들어간 거거든요. 저는 그게 본인이 시점을 고른 건지 아니면 누가 조언한 건지 모르겠지만은 나쁘지 않은 판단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저는 지금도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거예요. 정치를 제가 하는 데 있어가지고 저 혼자 그런 판단해가지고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세력화하는 거에 있어가지고는 장서는 걸 봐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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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저는 그걸 무시하고 만약에 가가지고 저 혼자 옳은 얘기하고 다니겠다 그러면은 뭐 알아서 마켓이 만들어질 거다 이런 거는 과도하게 자기중심적 사고죠.
음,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 저는 움직여야 되는 거고요. 저는 물론 하지만은 이런 게 있습니다. 그 국민의힘이라는 당이 생각보다 선거 가까워지면은 자체적으로 또 똥줄 타면 변화를 합니다. 뭐냐면은 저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에 오세훈 시장 선거에서 제가 중요한 역할을 하기 전까지는요. 저는 그 전에 일 년 동안 뭐 했냐면요.
음,
그 부정선거 쫓아다니는 분들하고 맨날 싸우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당 게시판이니 뭐 어디 뭐 방송만 나가도요.
음, 음,
이준석 저 자식 뭐 민주당 프락치고 무슨 문재인한테 사주 받아가지고 부정선거를 옹호한다 뭐 이런 거 맨날 달고 다녔거든요, 사람들이.
음,
사월 달에 선거 이기니까 또 이제 아 그럼 전효석과 함께라면은 대선도 이길 수 있겠거나 그래가지고 유월에는 갑자기 당대표가 돼요. 한 두 달 만에 갑자기.
음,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런 겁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도 원래 이천십, 아, 그 십칠 대 총선 때 어떤 사람들이 의도하지 않게 패전 처리조로 넣은 거거든요. 탄핵 역풍 맞아가지고 당이 망하려고 할 것 같으니까 패전 처리조로 이제 대표 만든 건데 거기서 뭐 누구의 조언을 받고 해가지고 현판도 떼가고 뭐 당사도 옮긴다 그러고 뭐 몇 가지 있으면서 기대 이상의 백이십 석을 해가지고 박 대통령이 그때 지도자가 된 거 아닙니까?
네, 음, 음, 네,
그때 박근혜에게 오히려 힘을 실어준 거는 소장파였고 남원정 같은 소장파였고 오히려 기존의 주류라고 했던 사람들은 전혀 박근혜라는 사람을 띄울 생각이 없었어요. 그 패전 처리조로 나가가지고 그 뜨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보수 정당 근데 그 뒤에 그러면은 보수 지지층이 야 박근혜는 선거 여왕이네 하면서 그때부터 박근혜 대통령을 반인 반신처럼 여기 된 거거든요.
네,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결국에는 이 당에 있어가지고 제 입장에서는 한 선거 백 일 앞두고 분수령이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해요.
선거 백 일 앞두고.
예.
음.
이건 제 경험의 기인이라는 게 이천십일 년에 그 오세훈 시장 그 보궐선거, 그러니까 그 무상급식 보궐선거에서 나경원 후보가 박원순을 진 다음에 그리고 안철수라는 대선주자가 떠오르기 시작하니까 그때 십일월, 아, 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이 보궐선거였고 바로 이제 두 달 뒤에 십이월 이십육일 날 비대위가 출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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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박근혜 비대위가.
네.
그때 홍준표 대표는 안 끌려 내려오려고 엄청 저항했지만 결국엔 끌려 내려오죠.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김기현 대표가 어떻게든 끌려 내려올 것 같은데 그러면 똑같이 공교롭게도 시월 달 보궐선거 이후에 십이월 달에 저는 비대위가 출범할 가능성이 높다 보거든요.
음. 음.
그때 어떤 판이 짜여지는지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판단하겠죠.
음.
저도 그렇고 지지층도 그렇고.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게 아주 나름대로 우리 현대 이 사를 갖다가 정치사를 이제 꿰뚫어 보면서 이렇게 나름대로 이 금태섭 의원한테도 조금 이야기를 좀 나눠줬습니까?
저는 금태섭 의원이랑 희한하게도 저는 뭐 같이 유세도 해보고 했지만은 사적으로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해볼 기회는 없었습니다.
예. 음.
예, 예.
아, 그래요. 어. 저는 꼭 같이 해야 될 사람이라 보는데 <laughs> 아, 아주 스마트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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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저는 금태섭 의원 글도 잘 쓰시고 저는 장점이 많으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근데 제가 이제 약간 이해 안 갔던 몇 가지 행보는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서울시장 선거 때도 그렇고 대선 때도 그렇고 아마 금태섭 의원이 제가 알기로는 선대위원장은 맡고 뭐 입당을 안 하겠다 뭐 이런 스탠스였을 거예요 계속.
예, 예, 예.
예, 근데 그런 게 오히려 생각이 너무 많으신 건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좀 그런 게 아쉽긴 하더라고요.
음, 예.
예.
자기는 진영에서 자유로운 친구인데 왜, 왜, 왜 그런지 모르겠네.
아, 저도 모르겠어요.
예, 예.
그래서 그때 우리 당에 많은 사람들이 금태섭 의원에 대해 가지고 아, 저분 정도면은 굉장히 훌륭한 역할을 해야겠다 하면서도 선대위를 하는데 당에서는 할 생각이 없다라는 게 참 이상하게 들렸어요, 많은 사람한테.
음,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그 이후의 행보를 좀 결정하게 됐네.
네, 예, 예,
자기 그 판단이, 그 기준이. 금방 이야기한 대로 지금 시월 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란 게 그 이 기초단체장, 구청장 보궐선거를 훨씬 넘어서는 것 같아요. 그 의미가.
예, 예,
근데 지금 선거 자체만 보면은 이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 모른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왜냐하면 민주당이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면에서 안 좋은 상황에 지금 처해 있거든요.
예, 네, 예,
전략공천에 의해서 일단 열세 명의 후보들이 모아지질 않고 있고, 제가 듣기로는 거기다가 이제 진보정당들이 제법 이렇게 이 올인하고 있기 때문에 표가 갈릴 수 있다.
예, 예, 예,
이게 자기 당표도 갈리고, 그 다음에 그 이 진보 전체로 봤을 때 표도 갈리고, 그랬을 때 보수 쪽에서 총력 동원을 때린다면은 이거 승부도 모를 수 있다는 이런 예측도 들거든요.
예, 예.
어떻게 보십니까? 선거 자체로 보면.
그러니까 이 선거의 의미라는 건 우선 보면은 그 서울은 단일 선거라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서울은 이슈가 다양하지가 않아요.
음.
예를 들어 지방으로 가면은 군과 군 경계선을 넘을 때마다 우리 군의 고속도로 까는 당에다가 찍어주겠다 이렇게 표심이 갈려요 다.
네.
예, 우리 당, 우리 군에다 역 설치해주는 곳에 찍겠다 뭐 이런 게 에스오씨 공약 같은 게 먹히거든요.
네.
근데 서울은 에스오씨 공약 같은 게 먹힐 리가 없으니까 웬만하면 지하철 다 깔려 있는 곳이고 뭐 새로 도로를 개설할 수도 없고 뭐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전체 뭐 부동산 경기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어느 정도 분위기 형성되고 각자 거기서 그 지역구별 뭐 인구 조성이라는 것에 따라서 편차가 거의 일정하게 유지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오세훈 서울시장이 박영선 후보랑 붙었던 보궐선거 때 일 대 일로 세게 붙었으니까 그때 데이터를 보통 활용해가지고 지역구 분석을 많이 하는데 그때 강서구 표심이 서대문구랑 거의 비슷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강서구에서 지면은 서대문구도 진다.
음.
그 노원이 그것보다 한 영 점 사 퍼센트 좋아요.
음.
그럼 강서가 영 점 사 퍼센트 이상 차이나게 지면 노원도 질 가능성이 높다. 뭐 이런 게 다 나오거든요.
네.
그리고 실제로 이 통계는 거의 정확해요. 저희가 분석에 쓰는 게 당에서 분석에 썼던 게 마지막으로 서울에서 일 대일 대선 붙었던 게 이천십이 년 박근혜 문재인 대선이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 아시는 것처럼 사파전이었고요. 그때는.
네.
그리고 이천이십, 그러니까 이십, 이십이 년은 이제 이것도 양, 양자였기 때문에 이것도 분석에 이제 쓰는데 대선 전에 저희가 이, 그때 십이 년 대선을 썼죠. 땅을 보면요.
네.
강서구에서 만약에 우리가 한 십오 퍼센트 격차나게 지잖아요.
음.
그럼 강남도 박빙입니다.
음.
예, 다른 다 지고요. 강남 박빙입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대혼란이 오는 거예요. 경기도는 전멸이고요.
음. 음.
예. 그러면 이제 수도권 영속이 가능해집니다.
음.
그러니까 강서구청장 보궐에서 보통 어르신들이 많이 나가는 보궐선거라 그래가지고 여기는 보통 보수가 유리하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십 퍼센트 차이 나면은 그것도 애매하고 지난 선거랑 비슷한 결과가 십오 퍼센트 차이 나면은 강남도 진다기 때문에 김기현 대표는 지금 완전히 지금 똥줄 차는 마음으로 볼 거고요.
음. 음. 네. 음.
저는 이재명 대표가 그래서 굉장히 잘못된 선택을 했다 보는 게 경찰청 차장이 구청장 나가는 오버, 오버스펙이거든요.
음.
그리고 뭐 어쨌든 간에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
음.
이번 선거에서 당 대표 역할하는 지휘관으로서 이재명 대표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카드는 지역의 조직 동원력이 있는 인사를 내보내가지고 일 퍼센트라도 격차를 늘리는 선거를 했었어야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왜냐면 십 퍼센트 차이나 십오 퍼센트의 차이에 따라 가지고 상대 정당의 패닉도가 달라져요.
음.
근데 그거를 모르고 지금 무슨 대단한 그 자리라고 뭐 개혁공천이라고 생각할 사람 아무도 없고요.
음.
근데 뭐 전략공천을 해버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자 뉴스토마토에서 이제 여론조사 나온 게 이십팔 점 오 퍼센트 정도 윤석열 대통령이 긍정을 받고 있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서울로 가면 더 낮아요.
음.
그러면 이제 거의 긍정과 부정이 세 배 차이라는 단계까지 갔거든요. 두 배 넘고 뛰어넘고.
음.
그럼 강서면, 강서면 서울 평균보다 더 안 나올 텐데 이거는 인구 변수니 보궐이니 아무리 다 고려, 고려해도 이거는 우선 이기는 선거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거는 유일하게 뭐 이제 변수가 있다 그러면은 이재명 대표가 구속이 되고 그거에 만약에 민주당이 아니 그러니까 국민들이 크게 반응하면 모르겠으나 그렇다 해도 이기기 쉽지 않을 것이다.
음. 음.
저는 그런 생각이거든요.
국힘이 이기기 쉽지 않다.
예, 이기기 쉽지 않다.
응, 응.
국힘이. 그래서.